쇼츠 출발. 이어치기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. 자, 수구 1적구, 2적구입니다. 얘를 직접 치는 게 아니라 내 수구로 1적구를 좌측으로 6에서 70%를 치면서 1시, 2시 밀어서 원쿠션을 맞춥니다. 그래야 공이 좋아져요. 자, 그렇게 하면서 이어치기 합니다. 우리 입문 사장님 편하게 밀어치기. 자, 하나. 오, 또 직접. 아니지. 더 두껍게 치셔야지. 살짝 역해, 아니, 더 두껍게. 그렇죠. 좀만 밑으로, 당장 더 밑으로. 그리고 툭 치시면 돼. 그렇지. 또 얇게. 우측 회전을 주고 살짝. 예. 아주 약하게 톡. 아이고, 이게 안 맞네.